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엄청 포켓몬빵처럼 아주 귀한 어, 샌드를 가져왔어요. 샌드. 짜잔. 제주, 제주 맘 샌드. 이게 제주도에서만 파는 맘 샌드라고 해요. 제주도에서만 팔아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제주도를 갔다 왔고 여기 제주라고 쓰는 거 보이죠? 제주 맘샌드 라고 써있죠. 그래서 제가 저번에 제주 맘 제주도를 갔다 와서 이 제주 맘샌드를 먹어보려고 하는데, 자, 그 전에 어, 또 소개할 사람이 한 명 더 있습니다. 근데 박레이저는 아닙니다. 자, 일로 오세요! 저희 아빠고요. 이분도 심레이저입니다. 심레이저.
안녕하세요.
짝짝짝짝.
저 심레이저 아빠 심레이저입니다. <laughs>
심레이저의 아빠 심레이저입니다. 짝짝짝짝. 그래서 이번엔 같이 맘샌드를 먹어보려고 해요. 맘샌드가 네 개밖에 없어요. 제가 먹었거든요. <laughs> 네 개밖에 없어요. 네 개. 그래서 이번엔 두 명이라서 두 개만 먹어보려고 해요. 제주 맘샌드! 두두두둔. 먹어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아, 기대되는데요?
네.
사실 어저께 한번 먹어봤는데 또 기대가 되네요.
<laughs> 맞아요. 먹었는데 또 먹고 싶죠?
네, 맞, 맞아요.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제주 맘샌드라고 써있네요. 오, 이, 와, 이 뜯는 재미도 있네요.
제가 먼저 맛을 봐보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잠시만요.
네, 같이 먹을까요?
아니요.
아, 한라산, 아, 한라산 모양이군요.
한라산 모양이 있죠?
저는 그것도 안 보여주고 먼저 먹으려고 했네요. 제가 먹, 먹방이 처음이라 가지고요.
<laughs> 네.
이제 먹어도 될까요?
네, 먹어도 돼요. 어때요? 맛이?
음, 이 안에 땅콩이 들어있거든요.
맛있어요? 네.
땅콩의 풍미가 느껴지네요.
네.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캐러멜도 있군요.
어. 음.
<laughs> 오, 땅콩이 상당히 맛있네요.
아, 그렇죠. 어.
아, 꿀맛이네요.
반을 갈라보겠습니다.
음, 아, 안을 보여주려고요?
오. 네.
오.
카라멜. 이제 먹으세요.
네.
음.
이 크림이 음, 딱 하얀색이 포인트인 것 같아요.
상당히 맛있네요.
네.
어제 먹었는데 오늘 또 먹어도 상당히 맛있어요.
네. 네.
역시 줄 서서 먹을 만한 네, 맛이 느껴지네요.
맛이 느껴져요. 유튜브를 보고 계신 분들도 제주도에 막 놀러 가시, 가셔서 그 파리바게트에 가면 이 이렇게 생긴 제주 마음샌드가 있을 거예요. 근데 꼭 파리바게트를 가야 돼요. 근데 우린 그 대한민국에서는 파리바게트를 가도 제주 마음샌드가 팔지 않으니까 꼭 제주도를 가서 파리바게트에서 음, 어, 삼십 분인, 삼십 분 줄을 서서 이 제주 마음샌드를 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를 먹고 싶은 분들은 제주도를 가서 파리바게트를 가세요. 그러면 여기서 먹방을 끝, 음, 끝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걸로 돌아올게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진짜 안녕! 유튜브 끝난 줄 알았죠? <laughs> 유튜브 끝난 게 아닙니다. 계속 먹어보겠습니다.
끝난 끝난 게 아니었어? <laughs> 아빠도 속았는데? 음, 유튜브 잘 찍네.
자, 땅콩을 봐보세요. 땅콩, 땅콩. 땅콩이 보이죠?
캐러멜이랑 같이 있네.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캐러멜이 맛있어요. 크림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오,
땅콩, 대왕 땅콩이네.
대왕 땅콩. 대왕 땅콩. 컷, 크림.
엄마가 맘샌드, 맘샌드 타령을 했는데 맛은 있네.
음.
삼십 분 기다린 보람이 있네.
이제 진짜로 끝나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